영상을 처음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유용한 정보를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뭐랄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이라기보다 그냥 개인 투자자로서 하고 싶은 말을 좀 해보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제작했는데요. 자, 여러분 지금 눌러서 들어오신 제 영상 썸네일 보셨나요? 당연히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제가 이번 영상에 올려놓은 썸네일은 아주 희망이 가득 차 있습니다. 마치 올해 말이면 다 떡상하고 졸업하고 집도 사고 차도 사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썸네일이에요. 정말 너무나도 누르고 싶은 그런 썸네일입니다. 도대체 무슨 소식이 있길래 얘가 이렇게 떡상을 외치는 것인가 너무 알고 싶죠. 그쵸? 근데 사실 너무 간단하고 단순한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들 물린 거 그거 물린 것도 아니다. 나중에 가격이 크게 상승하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평단가가 다른 사람에게는 너무나도 부러울 정도로 상상도 못할 그런 평단가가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될 것이고, 언젠가 올 그 날을 기다리며 오늘도 업비트에서 시세를 계속 확인하는 나날을 보내게 될 겁니다. 먼저 제 생각을 밝히자면 지금 많은 분들이 존버하고 있는 코인들 중에 누구나 알 법한 메이저 코인들, 그런 것들은 가격이 회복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아쉬운 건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이밍에도 그 수익을 내지 못하게 되는 일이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자, 누구나 다 투자에 대한 관점이 달라요. 하나만 진득하니 투자하면서 계속 평단을 낮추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게 계획되고 본인이 관리하에 있는 그 계획되어 있는 현금, 그러니까 여유 현금 자본을 통해서 진행하는 물타기라면 그게 맞는 선택이 될 수 있겠지만, 제가 안타까운 건 기존에 계획된 현금 비율이 아니라 떡상 얘기만 들으면서 추가적인 투자금이 생길 때마다 그냥 계속 물타기를 하는 겁니다. 저의 경우에는 본인이 크게 물렸다고 생각하는 것들 중에 펀더멘탈이 있고 길게 가져가도 언젠가 가격을 회복할 수 있고 이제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코인이 있다면 그건 손절하지 않고 그냥 지속적으로 지켜보는 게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이 한두 해 일을 하고 말 만한 그런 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속적으로 개발을 해 나가야 하는 게 맞고 법률적인 문제도 해결해 나가는 게 맞기 때문에 굉장히 해결해야 할 그런 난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당연하죠. 근데 이제 문제는 새로운 여유 자금이 생겼을 때 계속 평단가를 낮추기 위해 특정 코인에 자금을 투입한다는 겁니다. 자, 이 crypto 시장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트렌드가 바뀝니다. 예전에는 어떤 ICO에 들어가건 가격이 미친 듯이 오르던 때가 있었고요. 메이저에서 포크된 코인이면 다 오르던 때도 있었고요. 플랫폼 코인이면 무조건 오르던 때도 있었고요. 프라이버시 코인들이 오르던 때도 있었습니다. 이런 트렌드에 맞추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들이 지속적으로 출현하게 되는데, 트렌드에 맞지 않거나 강한 상승세가 나오려면 아직 시간이 필요한 그런 코인들에 추가적인 자금을 지속적으로 투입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바로 앞에 얻을 수 있는 수익에 대한 포텐셜은 잃게 되는 겁니다. 자, 하나만 투자해서 끝끝내 성공한 게 잘못된 투자 방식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다만 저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누가 봐도 지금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분야의 것들에 투자해서 눈앞에 잡을 수 있는 수익을 놓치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요즘 디파이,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첨언하자면 interchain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가장 대세이니까요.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한 각종 디파이 프로토콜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고, 관련된 탈중앙 거래소나 lending 플랫폼들이 자체 코인을 발행해서 이 가치를 상승시킨다거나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이자 농사를 해서 하루에 6, 7%, 연이율 6, 7%가 아니라 하루에 6, 7%를 수익으로 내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은 이더리움과 디파이 생태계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예전부터 이 예상을 하고 있었던 것이고 미리 준비해서 지금 이 시점에 수익을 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대부분의 것들이 이더리움 상에 돌아가고 있죠. 근데 이 흐름은 점점 다른 플랫폼으로도 퍼져 나갈 겁니다. 코스모스로 넘어갈 거고요. 트론으로도 넘어갈 겁니다. 트론은 지금 이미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뭐 테조스나 칼다노가 기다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점점 생태계를 넓혀 나가고 각종 신생 프로젝트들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걸 그냥 묻어놓고 기존에 존버하던 그 코인에 계속 물타기를 할 건가요? 누군가 올해 말에 떡상할 거니까, 내년에 떡상할 거니까 라는 그런 말을 해서, 여러분 지금 해외 언론이나 커뮤니티들은 디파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코인베이스의 상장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알려진 코인 리스트들을 제가 커뮤니티 탭에 올려드렸잖아요. 그 중에서도 굉장히 많은 코인들이 디파이, 스테이블 코인 또는 스테이블 코인의 거버넌스 코인입니다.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디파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이런저런 댓글들이 많이 달리는데 그중 꽤 많은 분들이 디파이 사기다, 그렇게 단기간에 수익을 낸다는 게 말이 되지 않는다, 어떤 유튜버가 그러는데 그거 무조건 사기라더라, 소탐대실하지 마라, 조금만 기다려라, 지금 물려있는 코인들 떡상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디파이 같은 거 쳐다보지도 마라, 뭐 이랬다라고 댓글을 다시곤 합니다. 자, 이게 뭔지, 왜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이 열광하는지, 왜 그 수많은 돈이 묶여 있는데 누군가 코인을 떼먹고 안 갚았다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지, smart contract가 어떻게 작동되는지, 이게 다른 금융권 고래들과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어떻게 더 발전해 나갈지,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알아볼 생각을 해보아야 하지 않을까요? 누구 한 사람이 그거 사기예요 라고 한다면 그거 하나만 듣고 수익을 볼 수도 있을지도 모르는 그 기회를 그냥 저버려야 하는 걸까요? 새로운 것에 대해서 배우는 것이 두렵고 귀찮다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내 돈이 달린 문제고 내 인생이 달린 문제잖아요. 지속적으로 리서치해보고 시도해보아야 합니다. 디파이요. 디파이 위험합니다. 잘못하면 큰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쉽지 않습니다. 진입 장벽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장담하는데 누구든 찾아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험하다고 항상 말씀드리는 그 부분들도 이걸 정확히 이해한다면 누구는 위험하지 않다고 느낄 수 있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찾고 이해하고 리스크를 관리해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갑자기 위험한 걸 하라고 제가 지금 권유를 하는 게 아니고요. 눈앞에 얻을 수 있는 수익이 있으면 최소한 관심이라도 가져보시라는 겁니다. 저는 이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무조건 존버만 하라고 나만 믿으라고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 걸 듣는 건 지금 얻을 수 있는 잠재적 수익에 대한 가능성을 앗아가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한 번쯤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영상 마무리하기에 앞서서 제가 추가적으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여러분 나는 정직하다, 선하다, 착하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의 말을 좀 걸러 들으실 필요가 있어요. 저는 그게 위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참 뭐랄까 듣는 사람으로서 거부감이 생길 수 있는 발언일 수도 있는데, 자기가 돈 좋아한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의 행동에 오히려 더 관심을 가져보세요. 저는 이게 정말 거짓 없이 순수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신의 욕망을 갖고 살아갑니다. 세상에 돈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문명의 혜택을 받지 못하신 분들이나 성직자분들이 아니고서는 웬만하면 아무도 싫다고 안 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주변에 한번 생각해보세요. 돈 좋다고 솔직히 이야기하는 사람 많이 있나요? 아마 없을 것 같은데, 그만큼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해서 본인의 욕망을 숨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정의롭다고 주장하는 사람의 말보다 인간으로서의 본인의 욕망을 인정하고 부를 축적하고 싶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행동에 주의를 기울여 보셨으면 합니다. 마무리가 좀 이상하게 좀 인간 심리로 흘러간 것 같은데, 오늘 여러 가지 마인드셋에 대해서 제가 좀 개인적인 생각, 개인적인 거죠. 진짜 개인적인 생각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돈에는, 자산에는 감정이 없어요. 이거는 그냥 차지할 수 있는 사람이 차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감성적인 거에 좌지우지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